안녕하세요. KOTRA LA IP DESK 김윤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계약 시 주의해야 하는 지식재산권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업과 생활 속에서 수없이 접하는 것이 계약인데요. 계약은 당사자 간의 상호 권리의 의무를 생성하고 정의 및 관리해서 시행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계약이나 우리 회사의 계약은 지재권과 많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지식재산권 분야는 의외로 거의 모든 분야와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는 계약서에 지식재산권 관련 조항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고 보셔야 하겠습니다. 따라서 지식재산권과 관련된 문제는 라이센스 계약이나 기술 계약의 문제가 아니더라도 우리 주변에서도 일어날 수 있겠습니다. 사실 계약과 관련돼서는 법적으로 무수한 쟁점이 나올 수 있는데요. 본 영상에서는 지재권과 관련된 계약 조항에 대해서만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계약에서의 지식재산권의 범위 정의는 일반적인 지식재산권의 정의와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식재산권이라고 말을 하면요, 등록된 지재권이거나 아니면 법률이 정하는 범위 안에 지식재산권을 말하게 되는데요. 계약은 양 당사자가 합의하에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말하는 지식재산권의 범위보다 넓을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특허의 경우는 속지주의를 택하고 있기 때문에요. 등록된 국가에서만 그 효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계약에서 이 지식재산권의 범위를 현재 진행 중인 특허 또는 해외에 등록된 특허까지도 범위에 포함하게 된다면 해외나 pending 중인 이 지식재산권의 범위도 지재권의 정의 안에 포함이 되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갑과 을의 입장은 계약에서 항상 상반되게 되는데요. 갑은 지식재산권의 범위를 최대한 넓혀서 을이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목적이 되겠고, 을은 최대한 일반적인 지식재산권의 정의를 본 계약에서 이행하기를 원하게 되겠습니다. 우리 기업의 입장이 어떤 것인지를 확인하시고 그 입장에 맞게 조항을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유의하셔야 하는 것은 진술보증 조항입니다. 진술보증 조항이란 계약 체결에 있어 중요한 전제가 된 사항을 진술이라고 하고요. 그 진술이 거짓일 경우 배상할 것을 보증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물품 계약의 경우 통상 판매인이 품질 혹은 기타 지재권 침해 등의 문제나 법규 위반이 없음을 보증하게 됩니다. 또한 지식재산권 라이센스 계약의 경우는 licensor가 라이센스를 줄 수 있는 권리자이며 해당 지재권에 문제가 없음을 보증하게 되겠습니다. 지재권과 관련된 진술보증 조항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포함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해당 지식재산 권리에 대한 지재권 소유자가 독점적인 권리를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보증입니다. 두 번째, 해당 지재권이 타인의 지식재산권을 침해, 남용하지 않는다는 보증입니다. 세 번째, 은행 또는 기타 대출기관을 위해 해당 지재권의 유치권이 설정되어 있지 않다는 보증입니다. 네 번째, 계류 중이거나 위협받는 지재권 소송이 없다는 것에 대한 보증입니다. 마지막으로 라이센스 계약 등의 경우 해당 지식재산권에 대한 양도나 라이센스를 주는데 제한이 없다는 보증입니다. 이러한 진술보증 조항은 지식재산 권리를 양도받거나 사용하는 쪽에 반드시 필요한 조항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권리 소유자라면 이러한 진술보증 조항에 최대한 제한을 두는 것이 유리합니다. 첫 번째, 기간 제한. 해당 지식재산권을 소유하기 전의 사항이나 혹은 본 계약 이후의 사항에 대해서는 보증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범위 제한입니다. 본 지식재산 조항에 대해서 권리 소유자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보증을 한다는 것을 제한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요, 계약에서는 양 당사자가 서로 다른 입장을 취하기 때문에요. 그때그때 맞는 입장에 따라서 본 조항을 적절하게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지재권 면책 조항입니다. 계약에 있어 면책 조항은 계약의 당사자 중 일방이 특정 행위 또는 일정 사유로 인해 손해를 입게 되거나 일방 당사자의 진술 및 조항의 내용이 허위이거나 위반되어 제3자로부터 손해배상 청구 및 기타 법적 책임 추궁을 당한 경우 다른 당사자가 그 손해에 대하여 배상을 하겠다는 내용의 조항입니다. 지재권과 관련된 면책 조항은요, A사로부터 구매한 제품을 판매하다가 또는 원단을 구매해서 의류 제품을 판매하다가 제3자로부터 지재권 침해 소송을 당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 이에 대한 배상을 A사에게 하게 하는 것이 이에 해당하겠습니다. 면책 조항은 계약 당사자 간의 높은 금액의 문제가 될 수 있는 사항이라서요. 어떤 상황에서 면책 조항이 적용되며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정확히 숙지하셔야 하겠습니다. 면책 조항 작성 시에는 다음과 같은 고려사항이 있겠습니다. 첫 번째, 면책 상황 발생 시 분쟁 주도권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침해 소송이 발생을 했는데요. 우리 기업이 권리 소유자이고 B사가 리테일 샵이라고 치면 B사에서 이 분쟁을 다 주도해서 진행을 하고 추후에 권리 소유자인 우리 기업에 배상을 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은 이러한 분쟁이 발생했을 때 애초에 권리 소유자인 우리 기업에서 이 분쟁을 주도해서 해결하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주도권은 우리 기업과 상대 기업이 결정하기 나름인데요. 일반적으로 상대 기업에서 주도해서 진행을 할 경우에는 법률 비용이 좀 더 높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항을 고려하셔서 분쟁 주도권을 어떻게 설정하실지를 논의하셔야겠습니다. 두 번째는 면책 기간이 결정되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 면책 조항 적용 특정 사유 및 조건이 결정되어야 하겠습니다. 네 번째, 면책 조항 적용 예외를 결정할 수 있는데요. 면책 조항 면제 상황이라도 사기나 의도적 행위는 예외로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기밀 유지 조항입니다. 대부분의 계약에는 최소한 하나의 기밀 또는 비공개 조항이 포함되어야 하며 이러한 조항은 계약에서 기업 기술 유출 방지와 IP 보호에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기밀 유지 조항이란 계약 당사자 간의 계약 체결 및 이행을 위해 주고받아야 하는 정보 중 기밀로 취급해야 할 정보를 별도로 정의하고 이에 대한 비밀 유지 의무를 부과하는 조항입니다. 기밀 정보는 기밀로 유지되어야 하는 정보, 자료, 기술, 사업 전략, 기업 리스트, 생산 공정 등이 이에 해당하겠습니다. 기밀 유지 조항은 일종의 준법 선언처럼 상대 측의 심리적 부담감을 줄 수 있고요. 위반 시에는 청구나 협상의 근거가 되기도 하겠습니다. 기밀 유지 조항 작성 시의 고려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기밀 정보 범위. 공개하는 당사자는 최대한 넓은 범위를 포함하고 싶을 것이고요. 반대로 기밀 정보를 받는 수신자는 최대한 좁은 범위를 원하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기밀 정보 사용의 제한. 기밀 정보가 사용 가능한 범위는 계약서에 명확히 결정되어야 합니다. 본 계약 관련 업무상 필요한 경우로만 제한을 하셔야 하며 애매한 정의는 분쟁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는 양쪽 기업 모두에 좋지 않습니다. 세 번째, 기밀계약 존속 기간. 일반적으로 계약이 체결되어 있는 동안에 제한된 기간, 계약 종료 이후에도 일정 기간 기밀 유지 요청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기밀 유지 의무 위반 시 구체적인 손해배상 방법을 넣을 수 있겠습니다. 금지명령, 특정 이행명령, 특정 액수 등이 이에 해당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기밀정보 자료 반환 또는 파기 규정입니다. 혼동을 방지하기 위해 공개자는 기밀정보 전달 시 정확한 명시가 필요하고요. 수신인은 기밀정보 처리 직원에 대한 보안 준수 교육이 특별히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식재산 권리 양도 및 라이센스 계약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양도란 등록된 지식재산권의 전부가 양도되는 것을 말하고요. 소유권 이전 후 기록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라이센스는 상대방에게 지식재산 권리의 전체 또는 일부를 일정 조건하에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상표와 특허는 USPTO, 미 특허 상표청을 통해 권리를 이전하시면 되고요. 저작권의 경우는 권리 이전에 대해서 Copyright Office를 통해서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권리가 양도됐을 때의 기록은 반드시 이행하여야 하는 사항이지만 라이센스 관계 역시 필요하실 경우는 기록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지식재산 권리 양도 및 라이센스 계약 작성 시 고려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첫 번째, 라이센스 계약 시 어떠한 지재권 및 기술이 해당 대상인지를 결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두 번째, 라이센스 지리적 제한 설정입니다. 이것은 첫 번째만큼 중요한데요. 양 당사자 간의 정확한 지리적 제한 설정이 필요하고요. 지리적 제한을 위반했을 때 발생하는 문제가 상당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 당사자들 간의 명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계약에서 확장된 지재권 적용입니다. 앞서 우리 기업 지재권 보호를 위해서 확장된 지재권 정의를 적용한 적이 있었는데요. 라이센스 계약에 있어서도 등록된 지재권뿐만 아니라 우리 기업의 기술 및 노하우에 대한 라이센스 계약이 가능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식재산권과 관련된 계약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계약은 반드시 전문 변호사를 선임해서 진행을 하셔야 하겠습니다만 우리 기업에서 이러한 주의사항을 잘 숙지하고 계약을 진행하신다면 우리 기업을 위한 더 좋은 계약서가 작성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LA IP DESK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